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 굿모닝 RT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굿모닝 RT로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저께 제가 서울에 볼 일이 있어 기차를 타려고 오송역으로 운전하며 가는 도중입니다. 한 차가 추월선으로 가면서 자꾸 비키지 않고 차 두 대가 계속 나란히 가면서 길을 방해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뒤에 추월선으로 가는 그 차 뒤에는 초보 운전이라고 하는 이 표시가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조금 따라가다가 마침 틈이 생겨서 제가 추월을 했는데요. 운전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초보 운전이라고 붙이고 좀 운전에 미숙해도 이해가 됩니다. 근데 10년을 운전하고 20년을 운전했는데도 여전히 차 뒤에 초보 운전이라고 붙여놓고 운전에 미숙하다면 그건 정말 창피한 일이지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이해가 되지만 신앙생활을 5년, 10년, 15년, 20년 오랫동안 하면서도 여전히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신앙의 초보에서 헤매고 있다면 너무 부끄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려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앙의 초보를 버려야 됩니다. 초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신앙의 초보에 머무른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했죠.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초보는 뭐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이 신앙의 초보인 거예요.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되었고 말씀을 매일 들으면서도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앎이 삶이 되지 않고 삶이 함이 되지 않는, 그냥 주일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는 들은 말씀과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 이 죽은 행실, 행함이 없는 믿음, 이게 바로 신앙의 초보입니다. 집사 직분을 받았던 권사 직분을 받았던 장로건 목사건 관계없이 만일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신앙의 초보에 머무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신앙의 초보가 뭘까? 4절부터 7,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 이 말만 보면 오, 이거 한번 얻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요. 이 문맥 속에서 이 말은 뭐냐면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그리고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이 죽은 믿음, 죽은 신앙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을 믿는 자처럼 전혀 살지 않는 이런 자들에 대한 어리석음과 신앙의 초보에 대한 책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7절 이하에 보니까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야 하나님께 복을 받는데, 8절에 보니까 그렇게 비를 흡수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여전히 가시와 엉겅퀴를 만들어내고 있다면 그것은 쓸모없어 불사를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교회는 다니고 직분은 받고 때가 오래되었으면서도 아무런 믿음의 열매도 신앙의 열매도 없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고 죄악된 삶을 산다면 이것은 신앙의 초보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정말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신앙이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런 분들은 뭐예요? 아우, 예전에 다 해봤어. 나 청년 때 열심히 섬겨봤어. 나 그래봐도 예전에 청년회장 출신이야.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열매, 믿음의 열매, 섬김의 열매, 사랑의 열매, 헌신의 열매가 전혀 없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여전히 신앙의 초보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고, 이런 신앙의 초보를 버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행함이 없는 믿음, 또 이전에 내가 열심을 냈었다, 그리고 지금은 열심 내지 않고 무의미하고 습관적으로 살아가는 이 초보 신앙에 머무르는가? 이걸 안타까워하는 히브리 저자의 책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초보 신앙에서 벗어나서 열정적이고 열매를 맺고 열심을 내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 그 비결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신앙의 초보에 머무르고 있지만 여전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내가 다 해봤지만 뭐 열심을 내봤자 이렇게 체념하고 습관적으로 신앙의 초보에 머무르고 있는 자들에게 너가 알고 경험한 것보다 더 좋은 것, 더 놀라운 것, 더 위대한 것이 있다. 그러니 신앙의 초보를 버리고 열심을 내고 완전한 데까지 자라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다 신앙생활 해봤고 오래 믿어봤는데 뭐 다 믿음 생활이 그런 거지. 아니에요. 여러분이 경험해보지 못한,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더 좋은 것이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으니 여러분 신앙의 초보에서 벗어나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열심히 섬기고 있으며 나의 섬김이 내가 이렇게 섬겨야 될 이유가 있을까? 내가 이렇게 열심을 낼 필요가 있을까? 라고 고민하는 분들에게 주님께서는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 신앙의 초보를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이 모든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나님은 절대 잊지 않으신다는 것. 그래서 하늘의 상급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것. 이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해봐도 소용없어, 할 능력이 없어, 하고 싶지 않아, 이런 죽은 행실과 초보 신앙에 머물렀던 여러분의 믿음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절, 12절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도록 부지런히 하나님을 섬겨라. 그리고 두 번째는 12절에 정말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초보에서 벗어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한 것보다 더 좋은 것들을 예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눈물을 흘려 힘겹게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하는 이 모든 것들을 절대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여러분을 예비하고 있으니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더 열심을 내서 오늘 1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초보 신앙을 버리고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 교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때가 오래되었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는 신앙의 초보에 머물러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여 나를 속이고 죽은 행실과 행함이 없는 믿음 가운데 머물러 있던 우리의 초보 신앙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전에 나 열심을 냈었다고, 이전에 다 해봤다고 이런 꼰대 신앙, 이 초보 신앙을 다 내려놓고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오늘 우리의 섬김과 신앙과 눈물의 기도를 잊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시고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는 성숙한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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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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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 그 확신으로 나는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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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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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